네, 오늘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바로 광동교회에서 다룬 신명기 22장 강해 말씀입니다. 사실 구약성서에서도 가장 좀 논란이 많고 또 이해하기 어려운 구절 중 하나잖아요. 과연 이 말씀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와, 정말 충격적이죠. 아니, 문장 그대로 받아들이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이 구절을 딱 마주하면 뭐랄까 자연스럽게 머릿속에 물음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가혹한 법이 있었을까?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가지고 오늘 이 강의 말씀의 해석을 차근차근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 시대의 배경부터 오늘날의 의미까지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 텐데요. 이 해석에서 가장 먼저 주목해야 할 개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율법들을 단순한 법 조항이 아니라 하나의 계시적 사건으로 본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냥 이건 해라, 저건 하지 마라 이런 규칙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일어난 어떤 구체적인 사건들을 통해 하나님이 더 깊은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럼 그 계시적 사건을 이해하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바로 시대적 배경입니다. 이 강의 말씀은요, 이 율법을 제대로 알려면 먼저 그 법이 쓰여졌던 시대로 우리가 시간 여행을 떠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인류의 삶의 방식이 완전히 뒤바뀌었던 바로 그 시점, 농업혁명 시대로 말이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중요합니다. 수렵, 채집을 할 때는 사실 내 것이라는 개념이 희박했죠. 다 같이 이동하고 다 같이 나눠 먹었으니까요. 그런데 농사를 짓기 시작하면서 모든 게 바뀝니다. 정착 생활을 하게 되고 사유재산이라는 게 생겨나죠. 이 변화가 그야말로 모든 문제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내 땅, 내 재산이 생기는 순간 이전에는 전혀 할 필요가 없었던 질문들이 생겨나거든요. 그럼 이 땅은 누구 거지? 내가 죽으면 이 재산은 누구한테 물려줘야 하지? 바로 혈통과 가족, 그리고 상속의 문제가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아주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강의 말씀이 정말 흥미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보기엔 이렇게 무자비하고 가혹해 보이는 이 법들이 사실은 그 당시 사회에서 가장 힘없고 약한 존재, 바로 여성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였다는 해석이에요. 아니, 돌로 쳐 죽이라는 법이 어떻게 약자를 보호하는 법이 될 수 있을까요?
이 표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편이 아내에게 거짓 누명을 씌웠다? 그럼 남편은 벌금을 내야 하고 평생 그 아내와 이혼할 수 없게 됩니다. 이 강의 말씀은 이걸 두고 여성이 한번 잘못된 소문으로 비방당하면 그대로 파멸할 수밖에 없었던 시대에 그녀를 보호하려는 최소한의 사회적 안전망이었다고 설명하는 거죠. 다른 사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적 자립이 불가능했던 여성이 버려지거나 파탄에 이르지 않도록 어떻게든 그 미래를 보장해주려는 의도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율법들은 그 자체로 완벽하고 최종적인 형태였을까요? 강의 말씀은 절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이것은 끝이 아니라 더 높은 차원의 윤리로 발전해 나아가는 긴 여정의 시작점이자 과정의 일부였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율법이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건 특정 시대, 특정 민족을 위한 구체적인 규칙이었죠. 중요한 건 이 해석에 따르면 율법은 박물관에 박제된 화석 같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시대의 변화에 따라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더 성숙해진다는 거죠. 신명기에 나오는 율법은 아주 명확하고 단호합니다. 그를 돌로 쳐 죽여라. 그것이 바로 그 시대가 요구했던 엄격한 정의였죠. 그런데 수백 년의 시간이 흐른 뒤 예수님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기준을 제시하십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한마디로 심판의 기준이 외부의 행위에서 우리 내면의 양심으로, 공동체의 처벌에서 개인의 자비로 극적으로 옮겨가게 된 겁니다. 엄청난 변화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강의 말씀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율법과 복음은 원수가 아닙니다. 복음은 율법의 발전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싸우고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라 율법이라는 뿌리에서 자라나 복음이라는 더 성숙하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었다는 뜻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법을 문자 그대로 지키지 않잖아요? 그럼 이 고대의 법에서 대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이 해석은 이 가혹한 법조문들 너머에 있는 시대가 변해도 결코 변하지 않는 네 가지 핵심 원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결국 이 강의 말씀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시대와 문화는 계속해서 변하겠지만 그 율법 속에 담겨있던 정신, 그 핵심 원리는 변치 않는다는 거죠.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질서를 지키고 생명의 소중함을 존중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신실하게 지켜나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시대를 초월하는 진짜 가치라는 겁니다.
이 해석은 마지막으로 우리 각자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과거의 율법 속에 담긴 깊은 의미와 원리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과연 오늘 우리가 더 정의롭고 더 자비로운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어떤 지혜를 줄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함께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